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오늘 좀비 네트워크에 관심이 있으신 신규 투자자분들이라면 꼭꼭 시청해주셔야만 하는 내용이다 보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 할배는 좀비 네트워크 측으로부터 파트너 제안을 받았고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그 이유는 드림 네트워크와 똑같은 로직과 컨셉을 반영하여 익명의 국내 개발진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디파이 시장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고 탄탄한 설계와 활발한 커뮤니티를 지니고 있는 프로젝트를 따라 만들어 사람들을 현혹시킨 뒤에 한탕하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드림 네트워크의 기존 투자자뿐만 아니라 그 누구라도 저 할배와 같은 생각이 처음에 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상품이든 서비스든 특정한 것이 잘 되면 너도 나도 그 상품과 서비스를 따라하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가상자산 디파이 시장에 나타나지 말라는 법은 없죠. 물론 그러한 상품과 서비스가 나와주어야 고객과 투자자 입장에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경쟁을 일으켜 독점을 막고 서비스의 질을 높인다는 부분에서는 좋지만 반대로 이를 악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가상자산 시장에 특히나 많습니다. 그렇기에 저 할배는 한 명의 투자자이자 정보를 공유하는 유튜버의 입장에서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으며 투자자의 입장에서 냉철하고 객관적인 입장을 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비 네트워크에 대한 의구심과 궁금한 점을 질문하며 좀비 네트워크 개발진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올리는 내용 이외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취합하여 추가적으로 개발진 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1. 개발진들의 역량, 개발진 공개 유무. 좀비 네트워크 개발진 공개를 하지 않으실 것인지, 그리고 공개를 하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물론 이 시장에서 개발진들을 익명으로 하는 부분은 흔하긴 하지만요. 좀비 네트워크 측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플레이어들과 개발진 간의 믿음과 신뢰라고 위에서도 언급하셨었는데 철저한 익명을 통해서 개발진과 투자자 사이의 믿음과 신뢰를 어떻게 만들어 나아가실 예정인지가 궁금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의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 없어지고 있는 마당에 백서에는 클레이튼 체인 계열의 디파이 프로젝트를 개발 및 운영했다고 하는데 그 또한 말뿐이며 보이는 실체가 없다 보니 그걸 넘어서는 무언가를 보여주시지 않는 이상 신뢰도를 바탕으로 운영을 하신다는 게 어려워 보여서 말씀드립니다.
디파이 시장에서는 꼭 개발진의 신상을 공개하는 것만이 참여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회사가 공개되면 rug pull이라는 위험에서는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서비스 양질에 대한 신뢰는 그것만으로 극복하지 못하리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까지도 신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커뮤니티를 통해 참여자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함께 로드맵을 그려나가며 여러 VC, 파트너사와 협력을 맺어나가며 생태계를 확장시켜나가는 것이 이 모든 부분에서의 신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팀이 추후 VC나 파트너십들이 체결되게 되면 자연스레 이 업계에서는 어느 정도 오픈된 팀으로 신뢰를 쌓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직은 개발진들을 공개하는 것이 적절한 시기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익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팀의 구성원들은 바이낸스 체인과 클레이튼 체인에서 다수의 디파이 프로젝트를 경험했던 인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프로젝트의 특성상 이분들의 구체적인 이력은 발설이 금지여서 공개가 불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확한 서비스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DEX와 NFT 프로젝트와 같은 디파이 프로젝트들을 진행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홍보, 마케팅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예정이신지? 초반에는 유튜버분들과의 협업을 통해 어느 정도 인지도가 올라가겠지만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이끌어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이후의 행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내적 커뮤니티 대상 마케팅 활동으로는 커뮤니티 활성화 및 지속 투자 유지를 위해서 영지갑 재원 활용할 것이며 우수 팀활동 지원을 위한 정기적 이벤트와 커뮤니티 활동, 개인 투자 편의를 위한 부가기능 개발할 예정입니다. 대외적 신규 고객을 위한 마케팅 활동으로는 pre-launch 확보 마케팅 예산 활용 매월 정기적 광고 예산 집행과 더불어 블록체인 전문 펀드 투자 유치, NFT 디파이 프로젝트 등 제휴사 연계 deposit 물량 확대할 것입니다.
3. 드립과 너무 똑같다라는 말이 나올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구구절절 설명하기 힘드실 텐데 대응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며 기존 드립과 비교해서 차별화된 장점이 있는지, 없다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립과 차별점, 개선점. 일단 좀비 네트워크 서비스의 단편적인 기능 차원에서 가장 구별되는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1. UI와 UX적으로 더 심플하면서도 이용에 편리한 화면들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드림 네트워크의 현재 UI는 초보자들이 이용하기에 불편한 요소들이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2. 기존 BR34P 토큰을 NFT로 대체하여 현재 빠르게 성장하는 NFT 시장의 가치 또한 함께 가져갈 수 있습니다. 3. 팀 홍보 게시판을 통해 인플루언서가 아닌 일반 참여자들도 강력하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더 빠르게 네트워크를 확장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안에는 여러 BLOOD Token의 소각 모델 또한 포함될 예정입니다. 현재 좀비 네트워크의 기능적인 부분만 본다면 이러한 부분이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는 커뮤니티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여 앞으로 있을 여러 서비스 확장의 의견을 함께하고 그동안 드립에서 발생했던 시행착오들을 교훈 삼아 더 완성도 높은 서비스들로 생태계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클레이튼계에 완성된 디파이 3.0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로직과 contract 측면에서 저희 생각은 본 시스템의 근간인 현 드림 네트워크 프로토콜은 그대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기존 contract와 로직 모두 매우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일부 보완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는 향후 연계 서비스, 부가 기능 등을 채워나갈 계획입니다.
4. 프로젝트의 확장성 로드맵, BLOOD Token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단계적인 방안이 있는지?
기본 방향으로는 드림 네트워크 후속 서비스와 같이 별개의 추가 토큰을 활용한 서비스 지향, BLOOD Token의 사용처 확대, 유통량 감소, lock-in 효과로 토큰 가격 상승 모멘텀 확보할 것입니다. 디파이 확장 및 bonding 서비스, BLOOD Token과 USDT 등 스테이블 코인 혼합 토큰으로 구성하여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높은 bonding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BLOOD Token 사용처 확대 및 영구적 lock-in 효과, 토큰 가격 변동성 제로화로 안정성을 증대시킬 계획입니다. BLOOD Token을 활용한 좀비 테마 P2E 게임 서비스, BLOOD Token은 사용 및 lock-in을 전제로 한 게임 아이템 NFT 구매 방식을 도입. 현재 P2E 게임 개발 별도 진행 중이며 이를 기반으로 좀비 네트워크 BLOOD Token 기반의 P2E 게임 진행 예정입니다. NFT 응용 서비스, NFT 예치 서비스. BLOOD Token 예치량에 따라 보상의 수준이 달라지는 NFT 응용 서비스를 만들어 NFT 구입 후 예치 시 BLOOD Token deposit 양에 비례하여 이율 산정.
5. IDO 화이트리스트 max cap을 없애신 이유가 화이트리스트 물량을 다 채우지 못할까봐 그러신 건지가 궁금합니다. 또 다른 이유가 없는지?
IDO whitelist는 pre-launch의 경우 개인당 hard cap과 총 hard cap이 존재합니다. 다만 개인별 hard cap을 10분 후 해제하는 것은 개인별 hard cap을 채우지 못한 잔여 물량에 대해 10% 할인되는 public sale로 넘기지 않고 다른 whitelist 대상자들이 20% 할인된 금액인 whitelist 가격으로 추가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더 제공해 주기 위함입니다.
6. 드립과 로직과 컨셉이며 총 공급 물량이 100만 개로 같은데 왜 드립 토큰 오픈할 때 가격과 다른지? 물량이 같다면 시작 가격도 같게 설정해야 하는 게 아닌지? 드립 토큰 오픈 시 2달러 정도였는데 BLOOD 토큰이 8,000원인 이유?
초기 시장 물량의 크기를 드립이나 다른 프로젝트보다 크게 가져가는 부분은 드립의 경우 이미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 디파이 시장에서 큰 자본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적정치의 초기 유동성량만 가지고 시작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대적으로 소규모 팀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보다 더 많은 초기 유동성을 확보하여 블러드 KLAY 토큰의 유동성을 더 풍부하게 시작하고 마케팅과 여러 협력사들과 생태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부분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기 위해 초기 IDO의 규모를 조금 더 키워서 진행하였습니다. IDO의 자금 운용 방식은 모두 docs에 나와 있듯이 대부분의 자금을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고 buyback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데에 할당되어 있습니다. 저희의 초기 유동성 공급량 또한 드립과 비교했을 때 훨씬 많은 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서비스의 DAO를 구축하고 투자자들이 진정 주인이 되는 서비스를 만들어 프로젝트 개발팀이 주도하는 것이 아닌 투자자들이 하나의 목소리로 좀비 네트워크를 만들어 나가고 직접 이끌어 나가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저 할배 또한 블록체인 기반의 DAO를 통하여 투자자들이 단순 돈만 투자하는 것이 아닌 주인의식을 가지고 함께 운영하고 이끌어 나아간다면 더더욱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이외에도 꾸준한 질문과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성실한 답변과 지속적인 소통 덕분에 저 할배 또한 처음에 비해 투자자의 입장에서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가 아니며 앞으로가 더 중요하기에 지속적인 관찰을 이어나갈 예정이며 좀비 네트워크에 관심이 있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은 프로젝트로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저 할배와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좀비 네트워크를 플레이하실 분들께서는 오픈과 동시에 저희 팀원이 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투자는 신중 또 신중.